예, <clears throat> 삼천 플레이 모델입니다. 지금 돌려보니까 소리가 굉장히 좀 심하거든요. 아마 베어링 쪽이 이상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일단 오버홀 작업하면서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소음이 많이 나는 게 지금 이렇게 돌려보면 요 밑에 스풀 밑에 베어링이 있습니다. 요 큰 베어링 불량인데 요거는 어 제가 소리가 좀 많이 나서 일단 제가 요거는 소유주분하고 먼저 통화를 하고 이 부속값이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제가 일단 수리 진행 여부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풀 회전이 많, 회전 소음이 많은 것은요, 지금 어, 스풀 양쪽에 베어링이 두 개가 걸립니다. 요 베어링하고 요 그리고 모터 안에 있는 베어링인데 요 베어링은 정상입니다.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요 지금 모터 뒤에 박히는 요 베어링에서 지금 현재 소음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일단 요 베어링을 교환해야지 일단 소리는 더 잡힐 것 같고요. 그리고 역시 이것도 지금 보면 구리스가 스프레이 구리스로 많이 뿌려 놔셨습니다. 보시면. 그리고 지금 기아도 역시 마찬가지로 구리스가 상당히 많이 지금 뿌려진 상태고, 모터 기아도 지금 현재 상태는 별로 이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네, 지금 제가 모터를 뺐고요. 지금, 아, 지금 어두워서 지금 요 안에 보시면 그 요, 요 안 부분에 보시면 요 안쪽에 보시면 지금 현재 그, 그 염분에 의한 하얀 녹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 베어링, 그래서 이 베어링이 이제 불량이 생겼고요. 지금 보면 염분이 많이 핀 게 보이시죠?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여기 모터 뒷부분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바닷물이 들어간 상태로 계속 방치를 하다 보니까 지금 일부 지금 이제 부식이 왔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도 아마 그 기본적으로 아마 염분이 조금 들어갔을 겁니다. 뭐 그건 제가 이건 어떻게 수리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참고하시고 그렇게 사용을 하십시오. 일단 요 베어링은 소음 문제 때문에 요 베어링은 요 신품, 요 신품 베어링으로 이렇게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어는 전반적으로 마모는 다 조금씩 있습니다. 피니언 기어도 그렇고요, 드라이브 기어도. 예, 요 제품도 제가 좀 오버홀 작업을 세척을 일단 다 해서 깨끗하게 씻어냈는데, 어, 스프레이 구리스를 많이 뿌리신 것 같습니다. 좀 그건 조금 하시면 좀 문제가 되니까 그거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예, 작업 완료되겠습니다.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 이제 스풀 돌릴 때 소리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예. 회전 좋고요. 부드럽게 잘 돕니다. 예, 그 모타 쪽에 있는 스풀 베어링 하나 교환됐고요. 그리고 제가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아마 자가 정비를 하셔서 아마 다른 분께서 아마 이걸 내셨던 것 같은데 지금 몇 가지 부속 조립이 잘못되어 있었습니다. 핸들 쪽에. 그래서 어, 이걸 부속을 분해하실 때에 이 조-, 조립을 정확하게 아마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마 조립하시면서 이 순서를 잘 모르셔가지고 이 조립 자체가 잘못되어 있었습니다. 그것도 제가 다 바로 잡아놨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